네, 이번에는 어, 두 숫자의 부호가 다른 거를 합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예전에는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면 자연수는 양의 방향으로 간 숫자이기 때문에 양수 더하기 양수, 요거는 쉬웠었다, 그지? 그리고 지난번에 또 음수 더하기 음수 한 거, 이것도 쉬워 얘들아. 양수처럼 똑같이 어, 숫자는 더하고 대신에 방향이 마이너스니까 음수 이렇게만 써주면 된단 말이지. 그런데 이번에는 오른쪽 왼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숫자들이에요. 양수랑 음수랑 부호가 다른 거를 더하면 어떻게 되나요? 한번 해보자. 여기 이 수직선을 한번 볼게요. 사백칠십오 번이에요. 사백칠십오 번. 얘는 어떤 식이냐면, 자, 일단 출발은 영부터 해야 돼. 이거 수직선이랑 식을 표현했을 때는 먼저 출발점이 어디다? 그렇지, 영이야. 기준이 영. 영부터 출발했는데 여기 위쪽에 있는 부분은 두 개는 식이에요. 그리고 밑에 나온 부분은 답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답을. 그러면 얘는 어떤 일과 어떤 일을 진행했더니 답이 이렇게 나왔느냐, 이제 이거를 한번 분석해 볼 거야. 자, 우리 이거 한번 볼게요. 맨 먼저 출발점이 어디다? 원점. 원점부터, 얘는 선생님 이거부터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얘는 지금 출발점이 원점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제 얘를 먼저 봐야 돼, 숫자로. 그러면 원점으로부터 왼쪽 방향으로 몇 칸을 움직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을 왼쪽으로 진행한 거야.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만큼 갔다는 걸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진행됐냐면요. 여기 마이너스 오에 왔는데 이 점이 다시 얘가 이번에는 왼쪽이 아니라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몇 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한 칸, 두 칸을 다시 오른쪽으로 간 거예요. 플러스 몇 칸? 두 칸. 이렇게. 자, 그러면 그랬더니 얘가 어디에 도착한 거니? 처음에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왼쪽으로 다섯 칸 갔다가 여기서 다시 두 칸을 오른쪽으로 온 거예요. 그랬더니 얘가 어디에 도착해 있어? 그렇지. 여기 마이너스 삼에 도착을 했잖아. 그러니까 답이 처음엔 여기였는데 최종 여기 마이너스 삼에 도착해 있다라는 걸 지금 표기한 거야. 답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지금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식으로 써보자. 처음에 갔던 거는 어떤 숫자야? 영부터 왼쪽으로 다섯 칸이니까 마이너스 오예요. 그리고 이런 과정과 다시 여기에 있던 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간 거지. 그럼 얘는 플러스 이. 이런 과정을 합해주게 되면 얘는 답이 어떻게 되냐면 처음을 기준으로 할 때 왼쪽으로 마이너스 세 칸째에 도착이 돼 있는 거지. 다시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갔다가 다시 반대 방향으로 두 칸을 꺾어서 오니까 처음을 기준으로 볼 때는 왼쪽 방향으로 어떻게? 삼만큼 도착을 해 있더라 이 말인 거지. 그래서 플러스 오, 어, 마이너스 오라는 건 왼쪽으로 다섯 칸, 다시 플러스 이라는 건 오른쪽으로 다시 두 칸, 역방향 전진. 그렇게 되면 얘는 처음 기준으로 마이너스 세 칸에 가 있다. 이게 바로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이야. 일단 여기서 중요한 점은 출발점이 어디다? 원점. 영을 기준으로다 이 말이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 이거 나쁜 일 착한 일로 또 한번 생각해 볼게. 얘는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딱 이 어린이 이제 리스트 봤어. 이 어린이는 나쁜 일 다섯 번 했어. 그래서 어휴, 나쁜 일을 다섯 번이나 했네. 이거 선물 못 주겠네. 이랬는데 또 봤더니 착한 일은 또 두 번을 했네. 나쁜 일 리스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었는데 착한 일을 두 번 했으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이거 좀? 그렇지, 이거 두 개는 어떻게 해줘야 돼 이거? 깎아줘야 되겠지. 그래서 아직도 나쁜 일이 더 많기 때문에 일단 얘는 나쁜 일을 한 어린이구나. 그런데 몇 개? 그렇지, 일단 나쁜 일도 했지만 얘는 착한 일도 했기 때문에 종류가 다른 일을 했기 때문에 좀 깎아준 거예요. 그래서 오 빼기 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는 깎아주고 나쁜 일을 세 개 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양과 음으로 봐도 얘는 음의 기운이 다섯 개나 있어. 그렇지만 양의 기운이 좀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제 음의 기운이 강하니까 마이너스라고는 하지만 음의 기운에서 양의 기운만큼 수치를 빼주게 되는 거지. 이걸 찬물과 뜨거운 물, 어, 찬물, 뜨거운 물 한번 섞는다고 생각해봐, 얘들아. 찬물하고 뜨거운 물이 있는데 찬물이 이렇게 있었는데 거기다가 또 찬물을 또 섞으면 얘는 결론은 찬물이지. 그리고 뜨거운 물에다 뜨거운 물을 섞으면 또 뜨거운 물이에요. 그런데 뜨거운 물, 찬물을 같이 섞을 거야. 그러면 뜨거운 물이 더 많았으면 약간 미지근하더라도 약간은 더 따뜻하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뜨뜻하긴 한데 약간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선생님이 뜨거운 물, 찬물을 섞는데 찬물을 더 많이 섞은 거야. 그러면 둘이 짠 섞었어. 그럼 약간 차갑긴 한데 완전히 차가운 건 아니고 약간 차갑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거든. 그래서 부호가 다른 두 수를 합한다면 일단 절대값이 더 큰 애가 이기는 거야. 얘도 지금 나쁜 일, 착한 일을 두 가지 종류 다 했지만 나쁜 일을 더 많이 했잖아. 그러니까 일단 얘는 부호는 마이너스예요. 그렇지만 나쁜 일도 했는데 착한 일도 있기 때문에 조금 깎아준 거예요. 그래서 둘이 숫자를 어떻게 해야 된다? 빼야 된다, 이 뜻이지. 그래서 부호와 수치. 수치는 선생님이 절대값을 수치라고 표기할 거야. 절대값, 부호 빼고 숫자만 얘기한 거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나누어서 생각해야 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부호가 다른 두 숫자를 더할 때는 둘 중에 누가 더 힘이 세냐를 먼저 결정해야 돼. 내가 왼쪽으로 다섯 칸을 가더라도 그리고 오른쪽을 세 칸을 와도 얘가 다섯 칸을 더 많이 간 거기 때문에 결국은 왼쪽에 있는 거예요. 왼쪽에. 근데 왼쪽으로 가고 또 왼쪽으로 가면 엄청 멀리 있겠지만 다섯 칸 갔는데 다시 또 앞으로 세 칸은 왔기 때문에, 아, 두 칸은 왔기 때문에 왼쪽은 왼쪽인데 조금 숫자가 작아진 왼쪽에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결론. 부호가 다른 두 숫자를 합할 때는 어떻게 해라? 일단 힘이 센 애가 이겨, 부호는. 그래서 부호를 먼저 결정하세요. 양수가 더 셌던 건지 음수가 더 셌던 건지 부호를 정하고 숫자끼리는 어떻게 한다? 빼줘야지. 왜냐하면 착한 일도 있지만 나쁜 일도 있고 나쁜 일 이만큼 있지만 착한 일도 좀 하면 깎아주고 이렇게 서로 상쇄시킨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숫자가 둘이. 내가 오른쪽으로 이만큼 갔는데 다시 왼쪽으로 이만큼 갔는데 왼쪽이 더 많이 간 거야. 그러면 결국은 이 점은 원점에서 볼 때 왼쪽에 가 있는 게 되는 거지. 그래서 부호와 숫자를 결정하되 힘이 센 게 부호. 걔가 대장이니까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숫자끼리는 둘이 어떻게 해라? 빼줘라 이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보자. 사백칠십칠 번도 얘가 지금 위에 있는 건 식이고 밑에 있는 건 답이야. 그러면 봐봐. 답은 지금 마이너스 어디에 도착했냐면 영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에 도착해 있으니까 얘는 뭐뭐는 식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에요. 요거 됐니? 지금 요거 빨간색 부분이 답이야. 수직선에서 밑에가 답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원점을 기준으로 음의 방향으로 여기에 도착해 있는 걸로 이제 결론이 난 거지. 그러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다라고 표기할 수 있는 식이고 위에 어떤 일이 일어났던 거냐면요. 기준점이 항상 이거부터 해야 돼, 이거부터 해야 돼, 헷갈려 그러는데 항상 출발점은 원점이야. 원점부터. 자, 그럼 원점에서 출발하는 애가 누구야? 그렇지, 얘가 아니라 얘가 원점에서 출발하고 있잖아. 얘가. 원점에서 지금 이렇게 오른쪽으로 세 칸 갔지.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식은 플러스 삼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 이 과정, 얘는 지금 플러스 삼. 얘는 지금 여기 도착한 애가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출발을 하는데 왼쪽으로 진행을 했으니까 일단 마이너스라고 해야 돼요. 요거 좀 지워볼게. 헷갈리니까. 일단 여기서 방향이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그리고 칸수를 세야 돼. 총 칸수. 몇 칸 간 거야 얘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갔거든? 그럼 여기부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그러니까 일단 칸수로는 다섯 칸, 방향은 왼쪽. 그러니까 어떻게? 마이너스 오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플러스 삼하고 마이너스 오를 이 두 과정을 합해주는 식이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처음에 원점에서 출발한 점이 결국은 어디 도착해 있는다? 여기 마이너스 이에 도착하게 된다. 그래서 얘가 답이 된다 이 뜻이지. 얘는 지금 착한 일 세 번 했어. 착한 일 세 번 했는데 나쁜 일은 또 다섯 개를 한 거야. 이러면 얘는 선물 줄까 안 줄까? 그치, 이거 선물 못 받는다. 산타 할아버지 선물 안 주시네. 일단 얘는 딱 내가 계수를 해보니까 넌 나쁜 일이 더 많구나. 나쁜 일도 했지만 착한 일도 그래도 세 번을 했구나. 그래서 얘는 나쁜 일 두 번이 지금 남아있다 이 뜻이 되는 거지. 양의 기운 삼, 음의 기운 오. 이렇게 해서 둘이 합치면 일단 음의 기운이 더 세니까 마이너스. 그런데 음의 기운도 있지만 양의 기운이 조금 가져갔기 때문에 이제 두 개만 남아있는 상태다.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둘이 숫자를 빼준다. 사백칠십구 번. 얘는 위에 거는 식, 밑에 거는 답. 자, 출발점 어디야? 그렇지. 원점부터 출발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쓰면 되겠니? 아니지. 원점에서 출발하는 애가 누구야 이거? 얘예요. 여기서 지금 왼쪽으로, 왼쪽, 방향이 왼쪽으로 몇 칸만큼 간 거야? 다섯 칸만큼 간 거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라고 쓰고요. 이제 여기 도착한 이 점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진행을 했는데 몇 칸만큼 간 거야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럼 칸수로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지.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네 칸 갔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계산하기도 전에 여기 답 써져 있어 얘들아. 답. 우리가 처음에 출발을 원점에서 했잖아. 그런데 얘가 이 점이 이제 여기 도착한 거야. 여기로 갔다가 여기 다시 여기로 온 거기 때문에 여기에 도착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답은 얼마라는 뜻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간 거가 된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내가 뭐 엄청 멀리 도망을 간 것 같았는데 다시 이쪽 방향으로 오다 보니까 결국은 처음부터 조금밖에 안 간 게 되는 거예요. 이쪽 방향으로. 그래서 얘는 식으로 써보면 정확한 식은 원점부터 출발한 이거나 이거 둘 중에 아무거나 먼저 써도 되지만 가장 정확한 식은 원점부터 출발하는 것부터 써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마이너스 오 쪽으로 먼저 가고 그리고 플러스 사 쪽으로 가는 이 두 가지 길을 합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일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제부터는 이제 선생님이랑 요거 이제 바로 할 수 있어요. 문제 어, 사백팔십삼 번 보자. 얘는 둘이 부호가 어때? 달라. 다를 때는 숫자끼리 뺀다, 더한다. 그렇지, 뺀다지.
같은 방향으로 계속 진행되는 거는 갔다가 또 가니까 엄청 멀리 가니까 숫자끼리는 더하고 방향을 써주고 이렇게 했었던 건데 얘는 둘이 방향이 어때? 달라. 그러면 누가 더 세? 얘는 십삼만큼 얘는 십만큼이니까 얘가 더 세다. 얘가 이긴다. 그지? 그래서 더 큰 숫자에 부호를 붙여주고요. 둘이 어떻게 해라? 빼라. 십삼 빼기 십이면 얼마야? 그렇지, 삼. 자, 이번에는 보자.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있는데 누가 더 힘세? 똑같아, 얘들아. 똑같아. 오른쪽 열다섯 칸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열다섯 칸 가면 다시 원점에 도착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는 힘이 더 센 애가 없어. 똑같아. 그래서 얘는 영이에요. 요거 누가 더 힘세? 십칠 대 십오. 얘가 더 센 애다, 그지? 음의 기운이. 그러니까 얘는 부호는 마이너스. 그렇지만 지가 아무리 힘이 세도 양의 힘도 만만치 않지? 둘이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되겠다. 십칠 빼기 오니까 얼마? 이. 자, 사백구십일 번 볼게요. 누가 더 부호 힘세? 그렇지. 마이너스가 더 세다. 얘는 이십이고 얘는 열다섯 칸이니까요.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 숫자끼리는 어떻게 한다? 그렇지. 빼주어라 해요. 이십 빼기 십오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지. 왜냐면 나쁜 일 이십 번 했는데 착한 일도 엄청 열다섯 번 한 거야. 그래도 나쁜 일이 더 많으니까 음수라고 쓰고요. 이십에서 그래도 착한 일 한 거 열다섯 개는 깎아줘야지. 그치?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오. 자, 그 다음에 요거 얘도 부호가 둘이 어때? 달라. 누가 더 세? 삼분의 오랑 삼분의 이. 그치? 삼분의 오가 더 크다. 그럼 얘는 부호는 뭐야? 플러스. 둘이 어떻게 해라? 빼라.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빼면 돼. 그냥 큰 수에서 작은 숫자. 삼분의 오에서 삼분의 이를 빼니까 어떻게 돼? 그럼 얘는 플러스 삼분의 삼이 되면서 약분하면 어떻게 된다? 플러스 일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사백구십육 번 볼게요. 둘이 부호 달라. 자, 누가 더 센지 결정해보자. 자, 일 점 칠, 영 점 오. 그렇지. 얘가 더 세니까 양의 기운이 더 세다. 얘는 착한 일 더 많이 했네. 플러스 이렇게 쓰고 십일 점 칠하고 영 점 오를 빼주면 되겠지. 일 점 칠에서 영 점 오 빼면 얼마? 이거 얼마니? 영 점, 잠깐만. 일 점 이, 일 점 이네. 일 점 이 이렇게. 오백일 번. 둘이 부호가 달라. 그러면 누가 더 센지를 먼저 봐야 돼. 양의 기운이 더 센가? 음의 기운이 더 센가? 오른쪽으로 더 많이 갔나? 왼쪽으로 더 많이 갔나? 그랬더니 칠 점 팔과 오 점 삼 중에 칠 점 팔이 이겼다. 그러니까 얘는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예요. 음수 쪽에 점이 있겠네. 그리고 얼마만큼 갔냐면 둘이 부호가 다르니까 어떻게 해라? 빼주어라. 칠 점 팔에서 오 점 삼을 빼보자. 오 점 삼 수치만 빼면 팔, 삼 빼니까 오, 구, 점 찍고 칠에서 오 빼니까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점 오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백팔 번 찾아볼게요. 오백팔 번.
사장님, 자, 우리가 유리수의 덧셈 뺄셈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부호가 같은 숫자를 더하는지 부호가 다른 숫자를 더하는지 그거를 먼저 보고서 결정하면 돼. 자, 둘이 부호 어떻다? 다르다. 그러면 이제 누가 이제 짱인지 정해야 돼. 같은 짱인지. 얘는 사분의 일하고 오분의 이가 있는데 누가 더 커, 얘들아? 딱 보니까 누가 더 커, 이거? 그치, 오분의 이가 더 크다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일단 얘는 부호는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오분의 이랑 사분의 일을 빼야 돼. 큰 숫자에서. 오분의 이랑 사분의 일을 어떻게 빼주고 부호는 마이너스 붙일 거야. 자, 그러면 통분하자. 오, 사, 둘 다 이십분의 이십분의 이렇게 만들고 여기 네 배 했으니까 얘도 이, 사, 팔, 팔로 해주고요. 사, 오, 이십으로 만들었지. 여기 다섯 배 했으니까 여기도 다섯 배. 일, 오는 오 이렇게 해서 빼주면 돼. 그럼 이십분의 팔에서 이십분의 오 빼니까 얼마야? 이십분의 삼. 그래서 얘는 답이 마이너스 이십분의 삼 되겠습니다. 오백구 번. 둘이 부호가 어떻다? 다르다. 다르면 누가 짱인지 서열을 정해야 돼. 자, 그러면 영 점 이랑 육분의 일 중에 누가 더 클까? 영 점 일을 일단 분수로 먼저 바꿔보면 얘들아 이거 십분의 이거든요. 약분하면, 약분하면 얼마야 이거? 오분의 일이에요. 그럼 오분의 일과 육분의 일 누가 더 커? 그렇지, 오분의 일이 더 큰 거지. 피자 여섯 조각 중에 하나 먹는 거랑 다섯 조각 중에 하나 먹는 거 얘가 더 큰 숫자예요. 그러니까 일단 부호는 얘가 승리. 그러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수치는 어떻게 해줘야 된다? 서로 상쇄되기 때문에 빼주어야 한다. 영 점 이 빼기 육분의 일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부호랑 수치를 따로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부호랑 수치를 따로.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플러스고요. 영 점 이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거 오분의 일이야. 빼기 육분의 일. 오, 육, 삼십분의로 통분하면요. 삼십분의, 삼십분의 오, 육, 삼십. 일, 육은 육, 육, 오, 삼십. 일, 오는 오. 둘이 빼주면 삼십분의 얼마다? 일. 부호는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 삼십분의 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오백십사, 오백십오. 이거 아까 전에 풀었던 거랑 똑같아요. A보다 B만큼, 얘보다 이거만큼 어떤 수? 큰 수. 큰 수는 둘이 어떻게 한다? 더한다. 선생님 부호 때문에 헷갈려요. 요거는 방향이니까 부호 생각하지 말고 헷갈릴 때는 너희가 알고 있는 자연수, 그 양수에 대해서만 생각해보면 돼. 아까 이보다 삼만큼 큰 수, 이거 바로 답 나오지. 얼마니? 오. 어떻게 계산했어? 이 더하기 삼은 오. 이렇게 계산한 거지. 그래서 A보다 B만큼 큰 수. 이거는 어떻게 해라? A 더하기 B라고 계산하면 돼요. 거기 빈 공간에 지금 또 아주 머릿속에 잘 남을 때까지 다시 한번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진행해보자. 자, 이거보다 이거만큼 큰 수예요. 그래도 이제 식은 똑같아. 마이너스 삼분의 이랑 플러스 십분의 칠을 이렇게 합할 거예요. 자, 그러면 둘이 부호가 어때? 달라. 부호가 같은 팀과 다른 팀 이렇게 나눠서 선생님이 생각해 보라고 했어. 자, 그러면 부호가 다르면 누가 짱인지 먼저 서열을 정해야 돼. 왼쪽으로 더 많이 간 건지 오른쪽으로 더 많이 간 건지. 자, 그러면 삼분의 이랑 십분의 칠 중에 누가 더 크니 이거? 어, 이거 헷갈린다. 그지? 그러면 이럴 때는 통분 한번 해봐야겠네. 이거 삼십분의로 둘 다 만들면요. 삼십분의 얘는 열 배 했으니까 얘도 열 배. 이십. 얘는 세 배 했으니까 얘도 세 배. 칠, 삼은 이십일. 아하, 십분의 칠이 더 크구나. 그러니까 부호는 뭐야? 부호는. 그렇지. 얘가 더 센 애니까 부호는 일단 양의 방향으로 어쨌든 조금이라도 더 이동해 있겠지. 그래서 플러스. 숫자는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빼면 돼. 삼십분의 이십일에서 삼십분의 이십을 어떻게 해준다? 빼주면 되는 거예요. 수치는. 둘이 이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답은 플러스고 수치는 삼십분의 일만큼 오른쪽으로 가 있다. 자, 오백십오 번. 얘보다 바로 쳐 그냥. 이거만큼 어떤 수? 큰 수. 요거는 더하기예요. 나중에 이거 작은 수 나오면 빼준다는 뜻이고 큰 수 요거 그냥 번역기 바로 돌려서 아, 이 숫자랑 이 숫자를 더하라는 뜻 이렇게 이해하면 되지. 그래서 식 써봐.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육분의 오를 더한다는 뜻이구나. 그러면 이제 이거 둘이 부호 달라. 그럼 서열 정해보자. 누가 더 힘세? 누가? 삼하고 육분의 오 중에 누가 더 세? 그렇지. 삼이 훨씬 크지. 삼은 육분의 세 배니까 육분의 십팔이 되네. 얘가 훨씬 크다. 그럼 부호는 뭐? 얘가 짱 먹었지? 마이너스. 얘는 왼쪽으로 더 많이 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쓰고 둘이 어떻게 해라? 둘이 이거 더하면 돼, 안 돼, 얘들아? 안 돼. 착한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오른쪽으로도 가고 왼쪽으로도 가고 이러면 수치를 더하면 안 되고 차이 나는 만큼만 남아있게 되기 때문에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삼이 더 크다고 했으니까 삼 빼기 육분의 뭐? 오. 그러면 계산해보자. 마이너스는 그대로 육분의 육분의 얘는 일분의 삼이니까 여섯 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얘도 여섯 배를 하면 삼, 육, 십팔. 그리고 얘는 육분의 그대로 쓰고 오 이렇게 빼주자. 그러면 이제 부호는 마이너스, 수치는 열여덟에서 다섯 빼니까 얼마야? 십삼. 요게 이제 답이 되겠네. 이렇게.